아이들이 아프고 나면 큰다고 하죠. 비가 오면 땅이 굳는다고 하고요. 또 아픈 만큼 성숙한다, 이런 말들을 우리가 듣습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항상 평안함만이 있는 게 아닙니다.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것이죠. 근데 결국 우리가 기쁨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지만 그건 생각만 하세요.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반드시 우리의 인생에는요, 위기가 옵니다. 문제가 터집니다. 어떤 때는 줄줄이 사탕처럼 내 인생이 왜 이러나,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할 만큼 막 밀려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 견뎠고 이기며 사는 겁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동일한 위기가 올 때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 반응하는 우리의 수준이 이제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매번 초조해하고 매번 불안해하고 문제 터질 때마다 걱정하고 막 그것 때문에 어쩔 줄 모르는 그런 편집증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불안증에 있는 그 삶을 사는 사람은 무슨 이야기죠? 여전히 그 상황에 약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문제를 겪으면서 단단해지는 겁니다. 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도 그렇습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성경 본문은 고라의 자손의 마스길입니다. 고라의 자손은 모세가 그의 형 아론을 세웠을 때 똑같은 레위 지파인데 왜 네 식구들만, 네 형제들만 그 높은 자리에 있냐? 우리도 그럴 자격이 있다. 우리도 그럴 권리가 있다. 라고 대들었다가 멸족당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근데 거기에 생존했던 몇몇 사람들이 자기 조상들의 그 과도한, 교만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그 죄악들을 회개하고 그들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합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일은 성전에서 가장 허드렛 일이었습니다. 문지기였습니다. 그래도 예를 들면 군대에서 소령 계급 달았는데 은퇴하니까 국가에서 채용해 주는 게 어디 아파트 경비예요. 내가 그거 하랴? 안 합니다. 흔히 아파트 경비 그러면 사람들이 기피하는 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렇게 본다면 성전의 문지기는 그거예요.
나름대로 잘 나갔던 집안인데 왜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그들은 이 일은 수치일 수도 있죠. 밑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진 것일 수도 있어요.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고라의 자손이 그 실패를 통해서 또 실패하지 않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들은 마스길 깨닫습니다. 깊이 깨달은 겁니다. 따라서 이 마스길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은, 깨닫고 교훈을 얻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회개와 용서의 노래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어요. 다시 말한다면 그들은 자기의 특권은 빼앗겼지만 하나님 앞에 봉사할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놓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폼나는 것은 빼앗겼지만 하나님은 놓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일이 무슨 일이든지 난 감사하겠다. 최선을 다하겠다. 성실함을 다하겠다. 그래서 그들은 문지기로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하면서 시편에 다윗 그리고 아삽 그 다음으로 많은 시편 열 편인가를 시편에 남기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이죠? 빼앗기고 그들이 깊은 교훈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지만 때로는 사람들이 무시할 수도 있지만 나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예요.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빼앗겼을 때, 잃어버렸을 때, 무엇인가 내 손에서 떠났을 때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게 진짜 신앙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그들은 아픔을 통해서 성장한 겁니다. 성숙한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삶을 배워야 됩니다. 다시 기억합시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당했던 고난도 있고 앞으로 또 넘어야 할 산들이 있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으리라고 하는 착각은 애시당초 깨십시오. 팍 깨세요. 계란 깨지듯이 팍 깨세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이 깨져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도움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나를 새롭게 하신다. 따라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히려 실패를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성숙한 신앙인으로서는 영혼이 평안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어떻다고요? 갈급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절 보세요. 내 영혼이, 그래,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뭐 한다고요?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생각해 보세요. 성전에서 예배하던 자들이 성전 문지기로 있으니까 예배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요. 성전 밖에서 문 지키는 거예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구였는 줄 알아요? 한국과 축구 게임 하는데 전경들. 축구장에 있는데 축구를 못 봐. 뭘 봐야 돼요? 관중들을 보고 있는 전경들 보면 참 불쌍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심정이에요. 나는 지금 당장이라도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데 문지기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부르는 찬양의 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이 저며와요. 기억하십시오. 성전 안에서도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지만 성전 밖에서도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결국 그들은 그들이 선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한 겁니다. 거기서 깊어진 겁니다. 부족하지만 목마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갈급함이 우리의 영혼을 맑게 하고 평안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배부르면 더 이상 우리는 소망 갖지 않습니다. 배고파야, 목말라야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만하면 딱딱해집니다. 안 들립니다. 그러나 밑바닥에 내려가면 마음이, 영혼이 갈급하면 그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다시 기억하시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갈망, 목마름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목말라야 우리가 무엇인가 주어졌을 때 거기에 진정한 감사와 진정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박상미라고 하는 사람을 이번 주에 제가 쭉 봤어요. 근데 이분은 힐링 캠퍼스 더 공감, 그 재소자들을 위한 그 심리치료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왜 이렇게 하게 됐나? 이분이 어렸을 때는 집이 제법 잘 살았는데 가정 불화가 있었고요. 아버지가 경제적으로 또 어려워지면서 이 청소년기 때 방황을 합니다. 어느 정도로 방황했냐면 한 개도 공부를 안 한 거예요. 어느 정도로? 고등학교에 떨어질 정도로. 그래서 고등학교를 재수합니다.
근데 재수를 했는데 문제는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공부에 대한 흥미를 빼앗겨가지고 실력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대학 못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그녀는 책을 읽기 시작했대요. 닥치는 대로 읽었대요. 그래서 문학 특별 전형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갑니다. 그렇게 하고서 대학에 가서 집이 가난하니까 아르바이트하고 어떻게 해가지고 하여튼 졸업을 하는데 우울증이 온 거예요. 무엇인가 얻었다라고 생각했는데 허망한 거예요. 자살을 시도해요. 인생에 방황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우연히 미혼모로 태어나서 쉽게 말하면 버려진 인생을 산 친구를 만나고 이 친구의 부모를 찾아주는 일을 도와주다가 그들의 사연들을 들으면서 마음속에 감동이 와요. 그래서 그들을 돕는 마음을 갖고자 그는 직장을 그만두고 서른네 살에 상담 심리, 뭐 치료 심리인가요? 대학을, 대학원을 갑니다. 공부하고 서른여섯 살에 독일에 유학을 갑니다. 그리고서 그는 이 일을 시작했는데 이 그녀가 하는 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고 싶다. 나는 정말 상처 많은 인생을 살았는데 그때 누군가가 내게 도움이 됐다면 내가 빨리 인생의 방향을 찾았을 텐데 나는 너무 늦게 발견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상담해 보니까 대부분 문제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아버지가 교도소에 가 있는 경우가 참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관심을 가진 거예요. 그러면서 그녀가 남긴 말이 있습니다. 벼랑 끝 아이들도 믿어주는 한 사람만 있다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내가 배고팠으니까, 내가 가정에 목말랐으니까, 내가 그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흔히 이 아이들에게 이 박사님의 집은 외갓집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데려다가 같이 살기도 합니다. 자기가 번 모든 것을 아이들에게 쏟아 부으면서 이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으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목마름이 채워지면 거기에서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거예요. 다시 기억하세요. 내 안에 상처가 은혜로 채워지고 내 안에 공허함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질 때 우리 안에서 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조상이 실패했지만 나는 내 후손들에게 실패하는 부모가 되지 않겠다고 하나님을 갈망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고라의 자손들을 통하여 마스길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스길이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삼 절 사 절 보면 사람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묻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야, 너 신세 좋더니 너 왜 이렇게 됐어? 라고요. 사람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자격지심에. 그래서 그가 말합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 사람들이 수군대는 거예요. 때로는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는데 나를 가지고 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얼마나 이게 비참합니까? 사 절 보십시오. 그러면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거룩한 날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하나님을 찬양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했었는데 지금은 내가 그러지 못하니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여러분, 돈이 있어서 베풀고 꿔주고 인심 쓰고 했는데 돈이 말랐어요. 뭔가 내가 건강이 있어서 봉사하자, 봉사활동하자 하면 앞장섰는데 이제는 나 하나 감당하기도 어려워서. 여러분, 이러한 상황들이 우리에게 올 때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런데 지금 오늘 고라의 자손은 뭐라고 합니까? 마음이 상한다고 이야기해요. 내 마음이 상한다. 무엇 때문에 상한 겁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예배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는 자기 자신의 현재를 보면서 그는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배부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궁급할 때, 내 마음이 배고플 때, 목마를 때, 거기에서 하나님의 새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눈물이 나의 빵이 되었다라는 말처럼, 눈물이 내 음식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처럼, 인생의 쓰라린 고통 중에 있을 때, 눈물을 주체할 수 없을 때, 여러분, 그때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때라는 거예요. 마음이 팍 깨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내게 들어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삶을 반드시 경험할 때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새로운 역사가, 평안함이 찾아오는 겁니다. 론 솔로몬 목사님이 있어요. 이분은 미국의 워싱턴의 맥클린 Bible Church라고 하는 미국의 십 대 교회 중에 한 교회입니다. 대단히 큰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추수감사주일마다 매년 이웃들에게 이 뭐죠? 그 칠면조 outreach라는 걸 해요. 무슨 얘기냐면 추수감사주일은 이 미국 사람들에게 최대 축제인데, 어, 칠면조 축제를, 추수감사절 축제를 즐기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 박스를 주는 거예요. 한 삼십오 달러, 한 오만 원 정도의 먹을 거를 싸서 나눠주는데 만 오천 개를 나눠준다고 해요. 대단한 거죠. 근데 이분이 쭉 들어보니까 Brokenness라고 하는 책을 썼거든요. 깨어짐. 이분은 젊었을 때 방황을 했어요. 그래서 약물도 했고요. 여러 가지 인생에 방황을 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노방전도 하는 사람에게 전도를 받고서 예수를 믿고 그가 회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잘 되죠. 아들 세 명이 막 건장하게 잘 됩니다. 마흔여섯 살 때 딸을 얻어요. 여러분, 이때 얼마나 기쁜 줄 아세요? 우리 아버지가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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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넷 낳고 딸 낳고는요, 하여간 참 어디든지 다 데리고 다녔어요. 그렇게 좋을까? 네. 물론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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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하다 아들 낳아도 좋겠죠. 근데 아들만 낳다가 딸 낳으니까 입이 이만큼 찢어지는데 우리 형제들도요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고명딸 아니에요? 기쁨도 잠깐, 세 달 뒤에 이 아이가 전신발작을 일으킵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발작이 하루에도 열 번씩 일어나는 겁니다. 팔 년, 여덟 살 될 때까지 원인을 못 찾았습니다. 그러다가 원인을 여덟 살 때 미, 미토콘드리아 그 박테리아에 의해서 생기는 발작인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 약물로만 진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원인을 발견했는데 이미 인지 기능이 다 파괴됐어요. 언어 능력이 없어요. 자기 옷 하나 갈아입지 못할 정도로 근육이나 이 모든 것들이 상실됐어요. 팔 년 동안 육만 번의 발작을 일으켰다.
그러면서부터 시련이 온 거죠. 고난이 온 거죠. 그래서 수많은 인생의 시련과 고난에 대해서 쓴 그 서적들을 찾아 읽어봤답니다. 그랬더니 그거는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정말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팔 년의 시간, 이 딸과 이렇게 살아가고 하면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무릎 꿇으면서 하나의 큰 깨달음이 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내게 주셨을까? 왜 이 고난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너무나도 소중한 딸인데 그 아픈 딸이 너무 측은하고 미안하고 이런 마음이 들면서 그가 기도하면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깨시려고 그러는구나. Brokenness, 깨트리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트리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거룩하고 숭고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셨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진실한 신앙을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이렇게 설명하면 될까요? 원석이 좋은데 원석 그대로 있으니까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위대한 작품이 되는 거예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이 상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지시는 겁니다. 우리를 깨뜨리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간절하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통해서 더 아름답고 더 선하고 더 거룩하고 더 존귀한 모습으로 우리를 만드신다는 거예요. 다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만지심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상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자녀, 우리의 가정 모두가 온전히 세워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오 절을 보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뭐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뭐라 하는가? 불안해하는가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이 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위로를 받아요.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낙심이 온단 말이에요. 불안이 찾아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주를 의지했다면 끝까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고 주께 소망을 둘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소망이 무너질 때가 와요. 그래서 낙심과 불안이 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말씀을 기억하세요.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해요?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다시 우리는 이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불안의 상황은 옵니다. 낙심의 상황은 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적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죽인다는 겁니다. 내가 나를 포기하게 한다는 겁니다. 다시 기억하십시오. 내 안에 주님이 있음을 알아야 되지. 내가 나의 자신감, 나의 능력 의지하다가 그게 무너지면 사람은 끝나는 것입니다. 내가 무너진 자리에 하나님이 서 계셔야 됩니다. 주님이 서 계셔야 되는 겁니다. 그걸 발견했을 때 나는 무너졌지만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포기하지 않는구나. 여기에서 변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영적 침체의 주된 원인은 고난보다는 낙심에 있습니다. 마음이 병들고 마음의 균형을 빼앗길 때 침체 옵니다. 그러면 희망을 잃어버립니다. 무기력해집니다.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사람을 피하고 자기 폐쇄적인 성향을 갖게 됩니다. 왜 낙심하게 됩니까? 사랑하는 것을, 내가 좋아하는 것을 잃어버렸을 때, 또 누군가에게 상처받고 실망스러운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원했던 그 꿈과 소원이 좌절됐을 때 우리는 실망합니다. 낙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건 어차피 우리가 놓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들이 사라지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한 가지를 우리가 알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면 그의 도우심을 받는 겁니다. 다시 기억합시다. 주님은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짜자잔 나타나셔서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께 소망을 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행하신 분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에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께 소망을 두라 그랬어요. 에드워드 모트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는 영국 사람이에요. 그는 가구 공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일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중노동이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방황합니다.
그러다가 열일곱 살 때에 우연히 종, 교회 종소리를 듣고 교회에 들어갔다가 평안함을 느껴요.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신앙이 좋았던 건 아니에요. 근데 점점점 그는 주님을 만나고 신앙의 기쁨을 발견합니다. 결국 그는 그 힘든 중노동을 넘어서서 그 회사를 인수합니다. 삼십칠 년 동안 그는 그 회사의 경영자가 된 겁니다. 그 과정에 그는 찬송시를 백 개를 썼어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찬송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주 예수뿐일세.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같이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거 없었어요. 가난밖에 물려받은 게 없었어요. 열일곱 살 우연히 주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바뀌고 그의 삶이 바뀌었고, 단지 부자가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수많은 간증을 찬양시로 남겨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은혜에 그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됐어요. 기억합시다. 오직 주께 소망 둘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새 물꼬를 트시는 거예요. 오늘 그가 불평불만했다면 그는 노동자로 끝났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기 시작할 때 그에게 하나님이 새로운 인생을 열어 지금도 우리에게 기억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거예요. 이제 기억하시죠? 오늘 고라의 자손의 마스길이 저와 여러분의 마스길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평생 줄 수 있는 신앙의 교훈이 되는, 그래서 정말 그 교훈을 붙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낙심하지 않는, 불안해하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평강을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의 인생, 가정, 놀라운 여러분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